여기 어디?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이쪽이야. 이쪽.
싫어.
이쪽. 열어줘. 괜찮아. 살짝 당기기만 하면 돼. 그 손잡이를.
응? 응? 어머, 동우야, 얼굴이... 응? 어? <laughs> 자, 잘 잤니?
엄마, 안녕히 주무셨어요.
음, 엄마가 일찍 일어난 김에 청소도 좀 하고 우리 동우 얼굴도 좀 보고 그러려고 왔는데. 이런, 감기 걸리겠다. 어, 어머? 어? <laughs>
엄마, 내가 닦을게요.
아니야, 엄마가, 엄마가 닦아줄게. 응? 어머, 동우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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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 여긴 제가 정리할게요.
어.
그러니까 엄마는 제발 편히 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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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만, 동우야.
그럼 화분에 물이나 좀 주세요.
아, 아, 그, 그, 그래.
이분이 우리 엄마. 정말 엄마 맞냐고? 그건 내가 할 소리다. 맨날 실수투성이에 사고뭉치. 보통은 엄마가 아들을 돌봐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아휴. 우리 식구는 엄마랑 나 이렇게 단 둘이다. 아빠는 어디 계시냐고? 사진 속의 이분이 우리 아빠. 삼 년 전에 사고로 돌아가셨다. 가끔 엄마랑 결혼한 아빠가 위대하게 느껴진다. 근데 왜 일찍 돌아가셨냐고요? 어, 엄마!
아, 있지. 그게.
엄마!
동우야, 옷장에 양말 바구니 좀 갖고 올래?
네, 옷장. 난 아주 어릴 때부터 옷장을 싫어했다. 정확히 말하면 옷장 문을 여는 걸. 이상한 일이지만 옷장을 열면 오싹한 느낌이 든다. 꼭 귀신 나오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난 옷 갈아입는 게 정말 진짜 싫다. 어, 내가 왜 이러지? 어, 어, 어.
아이고. 밀어봐야 소용없다니까. 문을 여는 자가 열지 않으면. 시끄러. 거기 누구 없어요? 문 좀 열어달라니까요. 아유, 문 좀 열라니까. 아유.
아무래도 나 열이 있나 봐.
밖에 누가 있어. 문을 연습하면 좋겠는데. 문 좀 열어봐요. 멋진 미녀가 기다려요.
아,
아유, 미녀는 무슨.
아침부터 너무 힘들어서 헛게 들리나?
뭐? 헛거? 너 좀 맞아볼래? 야! 야!
동우야.
어, 어, 네, 가져가요! 이건 환청이야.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어, 이야, 역시 잘못 들은 거야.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조심해서 다녀와.
네. 요즘엔 애완동물보다 로봇펫이 인기가 좋아 다행히 먹고 살만은 하다. 물론 가게 일을 보는 건 나다. 엄마한테 맡기면 위험하다는 건 이제 모두 알겠지? 여기가 우리 가게, 우리 로봇 펫샵.
내 모습이, 내 모습이.
와, 왜 그래?
내 빵빵한 가슴, 잘록한 허리, 쭉 뻗은 다리. 아우, 다 어디로 갔냐고.
음, 글쎄, 예전 네 몸매도 좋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야? 다시 한번 말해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말해보라고.
으아, 엄마야, 햄 살려!
거기서!
아, 살려줘!
잡히면 가만 안 둘 거야.
야, 잘못했어. 아, 살려줘.
야,
좀 맞아봐.
야, 너희들!
아, 아이고.
<laughs> 도둑이라도 든 줄 알았네. 아, 자.
뭐, 도둑? 어디? 피해는?
어, 왜 안 꺼지지? 버그 같네.
뭐? 버그? 아니, 어떻게 그런 끔찍한 말을. 우리가 버그 같아? 걸음 걸음. 그런 말은 실례라고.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존심 되게 상하네. 잘 봐. 야! 우리는 유니랜드의 특수요원 유니펫! 햄. 그리고 고양. 우리는 버그펫을 체포하러 왔다. 어머, 버그펫이 뭐예요? 버그펫은 유니랜드에서 도망쳐온 악당! 몰래 지구로 숨어들어온 범죄자! 버그펫을 체포해야지. 우리는 자! 유니펫! 어때? 이제 우리들의 정체 알았겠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로보펫 수리센터 진짜 빨라죠?
아유.
네, 우리 로보펫 샵이요. 버그가 좀 심각한 것 같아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다다다다다. 이것 봐, 얘기를 못 들은 거야. 우리들은 어.
어.
어? 아, 아. 이거 놔!
어디 가는 거야?
아이고, 아. 아이, 꺼내줘!
어, 빠르다. 어, 어, 으, 지각이다.
자, 먹자.
아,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한바탕 했다 이거지? 응?
어.
아, 그래도 우리 엄마가 그만큼 이쁘다면 난 다 참을 수 있어. 아, 음, 음, 음.
글쎄, 엄마도 엄마지만.
어.
어, 미란아.
뭐야? 무슨 얘긴데?
음. 야, 저리 가. 좀 떨어져 앉아.
어, 어, 튀었어.
어.
아, 품이 없는 인간들하고는 같이 못 먹겠어.
<laughs> 못 먹겠네. 못 먹겠어.
뭐, 뭐라고?
어, 어, 참어, 상현아.
아, 글쎄, 품이 없는 인간들은 툭하면 주먹질을 하려 든다니까.
든다니까. 든단께로.
이게 정말.
어, 상현아.
뭐야, 웃은다.
이제 그만둬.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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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원동우. 어?
동우 시방 나갔는데.
이 녀석들이 대체 어디에? 어, 아!
아!
아, 야.
아, 야, 니들 대체 어떻게...
아유, 말도 마. 얼마나 고생했는데.
어? 고생은 누가 했는데? 내가 죽어라 도망치는 동안 넌 나한테 매달려 있었잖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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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고 참.
에이, 왜 도망친 거야? 니들 버그 수정하러 데려간 건데.
아유, 또 시작.
어, 어휴, 아직도 안 믿나 보네.
우리는 유니랜드에서 온 특수 요원이라니까. 이쪽 세계로 도망쳐온 버그펫을 잡기 위해서 파견된 거야. 넌 문을 여는 자.
어.
그러니까 공간의 문을 열 수 있는 특수한 능력을 지닌 인간이고.
응, 응.
아, 그러셔. 에이.
아이고 참 답답해. 답답해. 아유, 얘기가 안 통한다니까. 참.
아휴. 너도 문을 여는 자라면 알 텐데. 옷장을 통해 들어오는 사악한 버그펫의 기운을.
어, 어머? 뭐지?
버그펫들이다.
나타나셨군.
야!
자,
우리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따라오는 게 좋을 거야.
그래!
야, 기다려! 어, 뭐지? 어, 뭘까?
꼼짝 마, 젤로젤리.
니들한테 딱 맞는 몸에 들어갔구나.
말썽 부리는 건 여전하군.
이름 젤로젤리, 특기 끈끈한 젤리침 뱉기, 취미 기물 파손.
이거 참. 이거, 아유, 아유, 아유. 거기서! 타지 못해! 이게, 아! 아직 이 몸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다고. 야!
하하, 꼼짝 마! 좋았어, 햄! 간다! 아자!
이게 뭐지? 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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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대체...
어, 어, 아! 아이고, 아유, 아유. 이거 이럴 때 유니스톤만 있다면은, 아이고.
유니스톤이라면 혹시 이거니?
어?
어, 유니스톤이다!
어, 어, 기다려!
어, 무슨 로봇펫이 사람을 공격해!
착각하지 마. 저건 그냥 로봇펫이 아니야. 버그펫이라고!
자, 말하자면 이쪽 세계론 영혼밖에 올 수가 없어. 다들 로봇 안으로 들어간 거야. 다른 생물들한테는 다 영혼이 있으니까 말이야.
어려운 얘기 나중에 하고 어쨌든 도망가자! 어, 어,
어, 너 잘 만났다.
잘 만나자.
잘 만났어.
너 원동우 아까?
어, 미안!
어, 아유, 무슨 일이야 이거 참나. 아이고, 어, 아이고, 로봇펫? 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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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참나. 어, 아이고, 아, 아, 동우야, 여긴 우리들한테 맡기고 넌 어서 도망가. 절대 유니스톤을 빼앗기면 안 돼.
어, 하지만
간다! 가자! 예, 자. 야! 맛 좀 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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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야! 동우야!
어쩌지? 무기가 없어.
예, 유니스톤 줄 수 없어! 야! 아이고, 아유.
어, 어, 위험해!
아유. 아, 동우야! 유니스톤이! 어, 안 돼! 어, 어, 저 유니스톤.
개나리색이라면
유니스톤 엘라스틱!
엘, 뭐?
유니펫과 버그펫은 유니스톤을 흡수하여 독특한 능력을 발휘한다. 유니스톤 엘라스틱은 개나리색으로 흡수하면 마음대로 늘어나는 촉수가 생긴다.
어, 뭐야 저건?
햄!
도망치자. 이게 뭐야? 나도 어떻게 도망치자.
아이고.
어떻게 좀 해봐.
어쩌라 그래?
영하 삼십 도 이거다. 지금이야!
아, 동우야! 야, 이거 이거 안 나? 위험해! 야, 그렇다면 이걸로. 어. 동우야, 괜찮아? 어.
어. 자, 가자. 자. 너희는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으며 어, 음, 너희가 한 말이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음.
어머머머머.
어?
어? 아니 이게 뭐야?
뭐야?
어?
아, 대체 이게 무슨 일이냐?
아,
어?
어?
뭐야?
아, 얘야.
뭐야?
아이, 저, 그, 그게요. 아, 어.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이 가만 못 있어. 아깐 고마웠어, 동우야. 젤로젤리들 니네 가게 로봇펫이라고 해줘서.
뭐 사실대로 말해봤자 아무도 안 믿을 테니까. 어, 그러고 보니 이거
유니스톤이다!
음, 이게 그렇게 끔찍한 일을 저질렀다니.
유니스톤이 나쁜 게 아니야. 유니스톤은 힘을 줄 뿐인걸?
어,
우리들도 지금은 힘이 하나도 없지만 유니스톤을 찾아 차츰 업그레이드하면은 버그펫을 쉽게 잡을 수 있어.
어, 업그레이드라? 그럼 이걸 가공해서 더 좋은 부품을 만들 수도 있겠네. 우와, 좋은 생각이다.
어, 하지만 유니스톤을 잘 아는 박사라면 모를까 이쪽 세계에는 어?
어,
왜 있어?
응, 그게 있긴 있는데.
야! <laughs> 잘됐다.
그럼 가자! 어, 야, 기다려봐! 아, 아이, 참, 아이, 아이,
<laughs> 빨리 빨리!
얼른 가자! 니네 박사님 댁 알고서 가는 거야? 동물들이 어딘가 이상해. 도대체 왜들 이러는 거야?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다고. 아니, 저건 불량 로봇 펫. 하지만 호락호락 당하지 않아. 받아라! 정의의 마그네틱 링! 동물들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버그펫 울리테일과의 일전 기대하여 주십시오.